우리 정선군이 상수도 요금이 가장 비싸다고 합니다. 수질은 어때요? 약 이백칠십 개소의 간이 상수도를 먹을 수밖에 없는 지역들이 있어요. 계곡수 아니면 지하수를 먹다 보니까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. 질산성 질소에 오염되지 않은가 하면 또 우리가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을 만큼 석회가 많고요. 또 그리고 각 읍면별로 상수원을 두고 배수지를 두다 보니까 정화는 엄두도 못 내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수도 요금은 비쌉니다. 왜? 읍면별로 취수지, 배수지가 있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 관리하는 인원은 많고요. 자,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? 이 물 문제부터 해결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마시는 물은 복지의 기본이 아닐까요? 이 문제부터 해결해야 하지 않을까요?